LA 시내 최저임금이 다음 달부터 또 인상됩니다. 25인 이하 사업장에는 1달러 50센트가 올라갑니다. 업주들은 울상입니다. 소비자들도 또 물가가 올라갈 것이라며 걱정입니다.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LA 한인타운의 한 카페 레스토랑입니다. 서버와 주방을 합하면 종업원의 수가 20명이 넘습니다. 당장 다음 달부터 최저임금이 시간당 1달러 50센트가 오르면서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.
이런 제 식재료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오른 상태에서 이제 임금까지 올라버리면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민이 많죠. 그렇다고 저희가 갑자기 음식값을 올린다든지 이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.
다음 달 1일부터 LA시와 카운티의 최저임금은 종업원이 26인 이상일 경우 시간당 13달러 25센트, 25명 이하일 경우 12달러로 인상됩니다. 업소들은 태블릿 등 IT 기기를 도입해 인건비를 줄이는 방법까지 고려하고 있습니다.
테이블 위에다가 태블릿을 놔서 오더를 직접 할 수 있게끔, 그래서 최소의 서브로 저희가 운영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생각하고 있어요.
규모가 작은 식당들도 부담이 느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. 최저임금이 인상되면 식재료비 등도 줄줄이 오르기 때문입니다.
물가가 이렇게 최저임금이 올라감으로써 해서 모든 물가가 다 같이 뛰기 때문에 하다못해 저희 음식점에서는 그 음식값을 1불씩이라도 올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결코 좋아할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.
가파르게 오르는 최저임금의 여파는 음식과 서비스 가격 인상으로 결국 소비자들에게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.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